화면 나오기 전까지 무릎팍 이야기 잠깐 더 드리면 4시간 찍었습니다. 나중에 편집된 거를 제가 방송 이후 한 석 달 만에 봤거든요. 제가 심각한 이야기 한 건 다 잘리고 농담만 편집돼서 1시간이 <laughs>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한 이야기 중에 한 4분의 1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심오한 건 아니고요. 저 나름대로 이제 정리가 됐던 생각들이, 우선은 중요한 결정할 때 과거를 잊어야 되더라고요. 실패를 하면 실패의 기억 때문에 과감한 선택을 못한다, 주저하게 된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실패뿐만 아니고 조그만 성공도 똑같다는 걸 저때 깨달았어요. 열심히 살다 보면 뭐를 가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가지게 된 상황에서 과감한 결단을 못 내리죠. 항상 내가 가진 걸 안 놓으려고 거기 기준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과감한 결단을, 객관적인 결단을 못 내리기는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의 성공이든 실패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득권을 가지게 되면 그걸 안 놓는 한에서 모든 선택과 판단을 하다 보면 결코 좋은 선택을 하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과거는 실패뿐만 아니라 성공조차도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할 때는 걸림돌이 될 수 있구나. 그걸 그때 깨달았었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주위 사람들 평가, 평판들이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결국은 장기적으로 보면 자기가 행복해질 수 있는 선택을 해야 주위 사람들도 단기적으로는 실망을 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행복해지더라고요. 결국은 나의 행복을 원하는 주위 사람들이면 그러면 내가 행복해지면 그걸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또 깨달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너무 결과지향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로 내가 어떤 결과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나름대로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운도 따라주면 성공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과정 전에 미리 자기가 결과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고 그걸 욕심을 내다 보면 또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결과와 상관없이, 주위 사람 평가와 상관없이 과거도 생각하지 말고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정말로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일인지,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인지, 내가 보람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일인지, 그렇게만 보는 게 맞다고 그때 생각 정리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선택을 하면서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됐고요. 이런 판단 기준들도 결국은 제가 진심으로 믿고 그대로 그 기준에 따라 판단할 수 있어야 자기가 가진 원칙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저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결국은 의대 교수 그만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벤처 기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